난초도 나올라가네요. 아, 드디어 이제 봄이 왔습니다. 아름답죠? 산들바람이 부네. 은은한 바람 저렇게. 그래야지 깊게 들어가요. 아름답습니다. <laughs> 자, 이제 다이아나로 갈까요? 찻잎도 무성하고 이제 찻싹이 나옵니다. 나오고. <laughs> 자, 이제 보름달이 돼갑니다. 보름달이 거의 됐네. 약간 남았구나. 오늘이 십일 일, 십일 일, 음력 십일 일. 이제 차가, 차가 먹고 싶습니다. 다이아나로 갑시다. 부드럽게 미소, 기침단전, 허령정경, 미려중정.
아직
음, 천천히. 그렇지. 자, 염색을 마무리하고 몸 풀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침단전, 허령정경, 미려중정, <laughs> 붕, 우붕, 자붕. 자, 등각, 허보. 어. 자, 그렇지. 부드럽게. 그렇죠. 몸 풀었습니다.
잘하는데.
자, 이렇게 몸도 풀고, 자, 오늘도 어, <laughs> 몸을 풉니다.
뒤뚱뒤뚱. 어. 버들나무처럼 흐느적 흐느적. 자, 자, 오늘 이렇게 염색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요건 제염, 제염, 다 제염이거든요. 제염색들. 제염색도 잘 됐네요. 이거는 새것. 저쪽에 수건도 있고. 자, 오늘 날씨도 이렇게 오전에 흐리다가 오후에 해가 났습니다. 아름다운 염색이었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다 이제 수비하고 정련해서 다 이제 삶아 가지고 한 거니까 약초 넣고 차, 찻잎과 볏짚을 넣고요. 자연농법 볏짚을 넣고 끓였어요. 끓여가지고 이제 물에다가 다시 수비해서 깨끗이 말려가지고, 아, 잘 들었죠? 이런, 이런 거 잘 들었잖아요. <laughs> 완벽한, 완전한 염색이 됐잖아요. 여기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해가 질 무렵에 하면 좋아요. 어저께도 해가 질 무렵에 했잖아요. 이렇게. 아, 너무 좋습니다. 손도 막 염색이 돼. 손도. <laughs> 손도 염색이 되고. 다연하러 갑시다. 이제 다연을 하겠습니다.
네. 음,
이제 된장 쌈 먹었으니까 된장과 텃밭에 있는 봄동, 고수, 상추, 미역과 같이 예, 맛있는 햇된장 쌈을 먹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난초가 나오고 있고요.
봄이 왔네요.
이렇게 봄이 시작됐습니다.
봄이 왔어요. 난초 꽃대 올라왔어요.
음.
꽃대가 다 올라와.
요런, 요런 잎이 큰 난초도 좋은 난초, 이렇게 넓은 거.
예. 이 꽃대!
음.
이 나와 올라왔어요.
이제 그저께부터 올라왔네.
응.
비 맞고 크게 올라왔죠? 쭉 저 아름다운 초롱이 올라온 초롱.
응. 음. 오, 이쪽에도 여기도 올라와.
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드디어
오, 꽃대가 이쁘게 올라와.
바르게 해주고 <laughs> 바르게 <laughs> 태양을 받으면서 이것도 다시 <laughs> 바르게.
음. 꽃대도 올라오고 염색이 잘 됐죠? <laughs> 어, 잘 됐네. 자, 봄의 향기가 물씬 피어납니다.
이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왔어, 이거.
예.
오, 방금 안 보였는데 쑥 올라왔어.
요게, 요게 시방.
헉, 어머, 그건 씨방이다.
예.
오, 이봐요, 많이 올라왔죠.
시방이 예쁘죠? 어, 맞아.
이건 붉은색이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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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자주지.
헉, 여기 봐요. 아까는 안 보이더니 엄청 많이 올라왔네.
쑥 나오죠. 여기서 이제 씨들이 이렇게 나온 거, 시방.
어머, 씨방이 이렇게 생겼군요.
예, 이쁘잖아요.
이야, 멋있다.
자, 갑시다.
탐스럽네.
음.
음, 여기가 장소가 좋아서 그런지 많이 참 건강 충실하게 자라네.
<laughs> 음. 장소가 너무 좋네.
음, 충실하게 자라는구나, 이게. 어머나, 세상에.
갑시다.
네.
다이아나로 갑시다. 차가 먹고 싶습니다. 자, 지금 염색할 천을, 염색할 옷을 속옷이죠. 지금 이제 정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볏짚, 볏짚을 딱 이렇게 넣고요. 그리고 찻잎도 넣고, 찻잎 이렇게 해서 얄박얄박하게 이러면 이제 옷에 들어있는 여러가지 옷을 만들 때 썼던 이제 다 빠지거든요. 여러가지 이제 뭐 가성소다라든가 이런 거 쓰잖아요. 어. 그리고 유기농이 아니니까 이것은 이제 백양 메리아스. <laughs> 이렇게 해서 노랗게 물어놨죠. 이렇게 찬물도, 찻잎도, 찻잎 이렇게. 여기 찻잎이 이렇게 떨어지잖아. 이렇게. <laughs> 이 찻잎 솎아다가 심으려고 이렇게 많이 났죠. 아, 수선화도 나오네요. 좋습니다. 여기 수선화 <laughs> 몇 개 심어놨는데 저렇게 어울려서 옹기종기 피어나네요. 철쭉도 이제 피어나겠죠. 황매화 피어나고 이렇게 황매화. 황매화 필 때 찻싹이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삼십 분 이렇게 해놓으면은 끓었죠? 그리고 자, 이렇게 <laughs> 불을 잡아주고 <laughs> 우와, <laughs> 날씨가 이제 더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밖에서 하는 거죠. 화덕에다가. 이런 거 다 비슷하다. <laughs> 아, 좋습니다. 연기도 모락모락 나고 연기가 나오죠. <clears throat> 오, 아지랭이가 자 햇살에. 자, 이제 천을 빨아서 말려볼까요? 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정련 끝났어요. 이제 빨아서 말리면은 염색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치자, 치자나무, 이제 치자나무 있죠. 여기서 많이 땄어요. 올해, 작년에. 그래서 이 치자로 할 거거든요. 자, 정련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깨끗하게, 그래서 염색도 잘 돼요. 매염 역할 하거든요. 이 볏짚이, 이 볏짚이 노랗게 치자물 하면은 아주 아름다운 금색이 되잖아요. 노란 금색이. 그래서 이게 이제 매염 역할 하는 거예요. 자, 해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연기가 뭐라 뭐라 나가죠? 이제 여기서 숙차 만들고 다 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여기 정리 좀 한 다음에 다시 흙 발라주고 갈라진대. 됐습니다. 아, 됐다. 자, 해볼까요? 자, 염색 들어갑니다. 봄날에 치자 염색을 합니다. 설레고 기쁨이 넘쳐나네요.